안녕하세요. 비엘의 정소장입니다.
네, 우리 소장님께서는 마린시티, 센텀시티 주 전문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센텀시티 같이 함께 소개해 주실 건데 저희가 와 있는 곳이 어디죠?
해운대 중심인 센텀시티 딱 사거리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센텀시티 4번 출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여기 오니까 제가 거의 뭐 빌딩, 병풍이에요, 병풍.
맞아요. <laughs>
너무 높은 건물들이 많은 게 확실히 해운대 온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죠. 그리고 저희 뒤로 보이면은 유명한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 저기 한번 비춰주세요. 지금 보이는 게 이게 롯데백화점이죠?
네, 롯데백화점 옆에가 맞아요.
그리고 저 맞은 옆에가 이제 신세계백화점이고, 그죠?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메디컬이랑 학원가 라인이 위치해 있고,
야. 그리고 저기 보니까 또 벡스코, 그죠?
네.
야, 여기 입지가 너무 좋다, 그죠? 네.
입지는 두말할 게 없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도 우리 부산에 너무 좋은 지역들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아, 이 센텀시티가 정말 입지 하나만큼은 최고다.
최고입니다.
지하철 가깝고, 그 다음에 여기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너무 상권 좋고, 또 주변에 학원과 병원들 너무 잘 되어 있고, 주거 환경도 좋죠.
그쵸? 맞아요. 좋아요.
자,
매우 좋아요. 저희 우측으로 보이시는 곳이 트럼프 월드 아파트.
아, 우측. 아, 그 유명한 트럼프월드 센텀.
네. 여기 지금 4번 출구하고 지하철이 연결이 돼 있어요.
아, 연결이 돼 있다고요?
네.
와, 아파트에서 내려서 지하로 가면 바로 지하철이 나오나요?
아파트가 지하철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와, 이거 센세이션한데?
지금 같은 겨울에는 사실 지하철 내려서 밖으로 나올 필요 없이 집으로 갈 수 있다.
그렇죠.
여기 아파트가 그렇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더운 날, 그냥 지하로 그냥 바로 가면 되네요.
네, 그쵸. 네네. 그렇죠. 네, 계절과 상관없이. <laughs> 네.
아, 그러면 소장님, 지하철과 바로 연결돼 있으면 우리 신세계 백화점하고 롯데백화점도 바로 갈 수 있나요?
바로 갈 수 있어요.
와, 이거 <laughs> 완전 입지가, 와, 트럼프월드 센텀. 와, 너무 살고 싶다, 이게.
맞죠. 그래서 입지는 어쨌든 여기가 이제 인기가 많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 월드 센텀 옆으로 이제 월드마크가 보이시죠?
네네네. 아, 대우 월드마크.
네.
그러면 여기 소장님, 트럼프월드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일반 아파트인가요?
네.
아니면 오피스텔인가요?
오피스텔은 아니고 일반 아파트입니다.
아, 일반 아파트구나.
주상복합.
그쵸. 주상복합.
센텀시티 안에서 트럼프 센텀과 월드마크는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네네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볼 포레나 센텀시티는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아, 그럼 오늘 볼 단지는 우리가 포레나 센텀시티네요.
네. 네, 맞아요.
아, 미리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네.
오픈해버렸어. 자, 이렇게 걸어오니까, 와, 주변에 확실히 지금 뭐 금요일이거든요, 저희가 촬영 시간이.
맞아요.
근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사람도,
아무래도 여기 백화점도 있고 확실히 교통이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저희가 우리 아는 센텀시티 일자리 있는 곳. 저기 보니까 뭐 극동방송도 있고 KNN, 그 다음에 영화의 전당도 있고, 저기 보이시는 분들 스카이비즈 같은 뭐 그쵸?
그렇죠. 영화의 전당도 있고, 네.
저기도 있고.
지식산업센터 다 사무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저희 지하철에서부터 쭉 걸어왔잖아요.
와, 네네네네.
옆으로 해서 상권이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아, 여기가 또 상권이 좀 잘 되어 있구나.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센텀시티의 상권이라면 저기 있잖아요. 우리 신세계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그쵸?
네. 맞은편, 네.
롯데 갤러리움 그쪽 라인의 상권이 저는 정말 잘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에 아까 말씀하신 병원이라든지 학원, 그다음 기타 뭐 우리 집 음식점들도 많고, 주로 저도 저쪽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학원, 네. 음식점, 뭐 이런 등등, 네네.
근데 확실히 여기도 그냥 일반 아파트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상권은 되게 깔끔하게 좀 잘 되어 있네요.
아, 네네. 네. 양쪽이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밑에 1, 2, 3층 정도, 1, 2층까지는 다 상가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도 기본적으로 생활을 하면서 이제 편리성을 가진 이제 상권들이 형성이 됐다 보시면 되세요.
음, 음, 그네요. 소장님께서는 지금 마린시티에 또 거주하고 계시잖아요.
네.
뭐 이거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네.
<laughs> 그럼 센텀시티도 한번 살아보셨나요?
<laughs> 네, 네.
아, 정말요? 어,
여기서 한 4년 정도를 제가 살다가 이제 마린으로 이사를 갔는데, 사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에 제가 이제 매수를 해서 오르기 직전이긴 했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매수를 해서 거기에서 거주를 하다가 그걸 매도하고 이제 마린에 이제 자가로 들어가게 됐죠.
음, 음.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래서 이 동네를 너무 잘 압니다.
그런 또 스토리가 있군요. 그냥 뭐, 그러니까요. 무엇보다 마린시티에 현재 거주하고, 과거에는 또 센텀시티에서 살아셨고, 와, 누구보다 비교가 더 잘 되겠네요.
그쵸.
그럼 솔직히 어디가 더 좋아요?
네. 네.
라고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겠어요?
아, 이게 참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저같이 애기 키우는 입장에서는 사실 마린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맞죠? 음, 마린이 조금 더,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곳은 이제 뭐 유동이라든지 모든 게 다 편리하긴 하지만 거기 이제 마린 같은 경우는 공원도 많고 놀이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조용하기도 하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음. 개인적으로는 현재 마린시티가 조금 더 좋다.
네. 근데 이제 뭐 중고등학생 정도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센텀을 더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마린시티가 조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은 입지긴 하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네네.
근데 확실히 센텀시티는 지하철, 그 다음에 백화점이라 있는 이런 거대 상권, 이런 걸 이용하기에는 확실히 센텀시티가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따라올 입지가 없죠, 사실.
맞죠?
네네.
여기 보니까 또 홈플러스가 있네, 또. 와,
횡단보도만 건너면 대형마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슬리퍼 신고 가도 좋을 정도로 너무 가까워요.
네.
도로만 넘으면 되니까. 근데 이게 또 우리가 마린시티랑 센텀시티랑 더 비교 안 할 수 없는 게, 원래 마린시티에도 홈플러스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음. 있었습니다. 네.
근데 팔리고 이제 주상복합인가?
네.
오피스텔로 들어오죠?
네. 네.
근데 아직까지 센텀시티는 이 홈플러스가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laughs>
살아있으니까 너무 이용하기 편리하잖아요.
네, 맞아요.
향후에 뭐 없어지진 않겠죠?
뭐, 그거는 알 수는 없지만, 뭐, 내놨다는 얘기는 듣긴 들었는데, 네.
<laughs> 그렇죠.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알 수는 없지만, 뭐, 조만간 이것도 만약에 없어진다 하더라도, 마린시티도 홈플러스가 없어지고 그 밑에 지하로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똑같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아, 없어. 지금 포레나 센텀이 중앙광장인데, 나름대로 면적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주거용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공용용지 같은 경우는 좀 작고요. 1, 2층 이제 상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오늘 겨울이라, 지금은 겨울이라 가지고 푸릇푸릇한 게 없는데, 봄철 되면은 여기 수국으로 해서 조경을 해놔요.
네. 그렇죠. 수국.
네.
와, 저희 사진 찍으러 수국 철되면 많이 가거든요.
네, 여기에 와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보니까 나무에 이제 기본적으로 조명 같은 거 해놔서 저녁 되면 진짜 감성 있겠다.
네, 맞아요.
요즘은 조명이 100%가 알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사장님.
네.
여기가 오피스텔이지만은 그래도 입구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네. 그래서 2층으로 바로 상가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최근에 센텀파크를 갔는데 거기도 에스컬레이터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있어요.
맞죠?
네. 거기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 우리 과장님하고 되게 신기했는데 여기도 에스컬레이터 있어가지고 좀 눈에 띄었다, 그죠?
<laughs> 네. 네.
전반적으로 1층하고 2층은 이제 근린상가 쭉 되어 있는데 빈 곳이 없네요, 거의.
여기는 빈 곳이 공실이 잘 안 나옵니다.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너무 잘 돼 있다.
생각보다 굉장히 장사도 잘 되고, 이 안쪽으로 2층이 저 안쪽으로 가면 학원가가 조금 형성이 되어 있고 그렇거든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이잖아요.
네네.
그럼 우리 단지 내부도 한번 구경시켜 주실 거죠?
당연하죠.
가실까요?
네. 올라가 보실게요.
네. 선생님, 여기가 로비죠? 와, 제가 보니까 황금빛 로비.
네. 더군다나 회전문이 있죠.
그렇죠. 저 한번 들어가고 싶어요.
네. 네, 들어가 보세요.
저는 호텔 갈 때마다 이런 걸 느끼는데 아파트에서 이런 걸 느낀다? 이거 너무 감성 있다.
네.
이거 진짜 출퇴근이 너무 좀 감성 있을 것 같아요.
기분이 좋게, 이렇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포레나 이렇게 쫙 있는데 옛날에 꿈의 그린이었죠? 그죠?
네, 꿈의 그린이었습니다.
꿈의 그린이 이제 포레나로 바뀐 거고.
네, 바뀌었고, 그리고 한화 포레나 센텀시티가 원래 한화건설에서 지었어요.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한화가 이제 리조트를 많이 짓잖아요.
맞아, 맞아.
약간 리조트 형식으로 좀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느 하이엔드 아파트 못지않게. <laughs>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피스텔은 저는 많이 안 가봤거든요. 사실 아파트 위주로 많이 가보다 보니까 아파트 로비는 잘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보통 주상복합에 조금 인포메이션 있는 경우나 오피스텔 뭐 호텔 이런 게 있는데 여기 그냥 호텔이에요. 그냥 호텔 거의 비슷해.
맞아요. 아, 그래서 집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네. 그렇네요.
네.
너무 로비 잘 꾸며놨다.
그리고 여기는 손님들이 기다리신다 그러면 앉아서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시면서 내려올 때까지 <laughs> 기다리셔야 됩니다.
또 안 앉아볼 수 없잖아, 또 이렇게.
네. <laughs>
아, 이거 우리 집 소파보다 너무 좋아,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고급지게 좀 해놨다.
푹신푹신하죠. 네.
나 이거 우리 집에 가져가고 싶다.
네, 맞아요.
진짜.
<laughs>
너무 편하다.
전 이런 로비가 그냥 얼굴이라 생각해요.
네.
그냥 손님들이 왔을 때 우리 로비 한번 딱 들려서 이렇게 보는 게 저는 완전히 우리 아파트를 알리는 이미지를 또 알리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좋다.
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사람들이 보고 나서는 좀 되게 포레나 센텀시티에 대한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자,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와, 한 층에 왜 이렇게 많아?
8대 있습니다.
8대?
네, 8대 있습니다.
아, 그럼
해운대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포레나 센텀시티 엘리베이터가 제일 빨라요.
여기가 확실한가요?
네, 진짜 빨라요.
아, 우리 탈 수 있어요?
네, <laughs> 다시 정말 빨라요.
아, 이거 초고속 엘리베이터네.
네, 초고속 엘리베이터입니다.
와, 기대된다.
올라가 볼까요, 일단?
네, 올라가 볼까요? 와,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죠?
네, 이거 완전 초고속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참고로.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약간 좀 뭔가 울렁울렁한 느낌이 있었어. 지금.
<laughs>
아, 여기는 몇 층인가요?
여기가 정확한 층수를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고층 정도 됩니다.
네. 5층 정도 된다.
네네.
자, 세대 내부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들어가 보실게요.
네. 와, 여기는 진짜 딱 그 포레나 센텀시티만의 감성이 딱 느껴진다.
어느 부분이 그러세요?
저는 전반적인 약간 앤틱한 부분도 있는데, 젊은 취향들에게는 조금 선호되지 않을 것 같은데, 약간 저 같은 좀 기성세대 같은 분들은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이 느낌이 팍 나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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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부잣집 느낌?
그렇죠.
<laughs>
맞아. 그게 정확하다. 나 그거 지금 말하면서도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느낌을 아는데 말을 표현을 못하겠어.
아, 네.
그 옛날 부잣집 느낌.
네.
여기 보니까 전부 다 보면 체리색 같은 느낌인가? 어쨌든 브라운 계열을 쫙 있는데, 여기 뭔가요?
네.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네. 정리가 조금 했지만 어찌됐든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아, 오, 약간 팬트리 같은 신발장이네요.
네.
기본 신발장하고 좀 다르다.
그리고 팬트리가 3곳.
팬트리 스타일고.
좀 깊이감이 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짐이 다 수납이 가능해요.
오, 완전 수납의 끝판왕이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거울이 있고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거울을 굉장히 선호를 해요.
이거를,
만약에 인테리어를 하신다 하셔도 예전에 저희 집은 이 거울을 살렸었거든요. 네.
야, 거울 엄청 크다. 진짜.
네. 진짜 크죠?
네.
대왕 거울.
저는 여기도 팬트리.
그리고 여기도 팬트리. 네.
한번 열어보죠. 네. 와, 여기도 팬트리, 여기도 팬트리, 팬트리 신발장.
네.
거의 팬트리 끝판왕이네.
<laughs>
근데 진짜 이런 것들이 많으면 주부들이 좋아하잖아요.
완전 편하죠, 사실.
그래서 딱 입구에 들어오면 여기에 딱 느낌. 야, 이 고급스러운 앤티크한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사진 한 장, 액자 같은 거.
액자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가면 딱 나오는 게 복도가 나와요. 그래서 오른쪽에 여기 뭐죠?
네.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원래는 기본 이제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곳을 조금 확장을 하신 거고, 지금 보시기는 앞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나중에 여기 공간도 조금 쓸모 있게 수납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따로 장을 짜가지고 하면 좀 좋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즘 요 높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세탁기하고 건조기 같이 있고, 요 안에 보니까 손빨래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예, 크기를 큰 걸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 공간에 저는 사실은 수납장으로 나중에 혹시나 이걸 매입하시는 분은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또 같이 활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을 해요.
저도 그거 보면 지금 보면서 그냥 여기는 어차피 요즘 손빨래 안 하니까 수납으로 좀 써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맞은편에 보니까 이제 공용 욕실인 것 같아요.
네, 공용 욕실입니다.
네, 공용 욕실은, 야, 여기는 그냥 가구 하나하나가 다 앤티크하다.
네, 맞아요.
이거 너무, 저는 이런 거 한번 살아보고 싶었거든요. 네.
그랬어요.
근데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없네요.
네. 네, 욕조가 없습니다.
아, 욕조가 없는 그냥 샤워 부스 정도 이렇게 있는.
네, 포레나 센텀시티는 욕조가 화장실에 다 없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런 거. 자, 여기는 주방이네요. 주방하고 거실.
주방입니다. 오픈 주방이 되어 있고, 이제 대면식 주방은 아니나 어찌됐든 디귿자로 해가지고 충분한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덕션으로 바꾸신 것 같네요.
인덕션으로 바꿨고.
네.
확실히 상판도 뭔가 조금 그때 당시로는 고급져 보였을 것 같아.
네, 옛날스럽죠, 지금은?
지금 좀 옛날스럽긴 한데 지금은 좀 연식이 되어서 이제 그렇고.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 포레나를 매수를 하시면 대부분 인테리어를 많이 하세요. 하시고 들어오세요.
네.
요즘에 트렌드에 맞춰서.
아, 그러면 이 집 같은 경우는 기본 순정 그대로인가요?
네. 네, 하나도 손을 안 댄 순정 그대로입니다.
오. 아니요.
아까 그 세탁실만 조금 손을 보고. <laughs> 네, 그죠.
전 에어컨 보면 확실히 어르신의 느낌이 좀 납니다. 그죠? 네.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그때 당시로도 이렇게 우물 천장으로 해서 조명도 나름대로 조금 그런 거 보면,
네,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그때 당시로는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주거 아파트나 오피스텔 그런 느낌이 좀 났네요.
맞아요. 여기 포레나 센텀시티가 이제 분양 당시 십몇 년 전이긴 한데 그때 굉장히 고가의 주거용 오피스텔, 고급 주거용 오피스텔이었어요.
네. 지금 설명 요 앞에 있는 아파트가 어떤 거죠?
월드마크 아파트고, 네, 중간에 이제 월드마크 중앙부가 보이고 뛰어넘어서는 수영강하고 신세계 백화점이 보이네요.
월드마크고, 오, 저기 신세계 백화점 보이네. 그래서 거실창에서 저기 신세계 백화점과 수영강 조망, 일부 누릴 수 있는 세대네요.
네, 맞아요. 여기가 방향이 남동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조금 잘 들어오죠, 확실히?
오, 이 정도면 해 진짜 잘 들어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거의 보면 거실의 3분의 2. 요 정도 들어오면 해가 진짜 잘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따뜻하잖아요.
따뜻해요.
네, 지금 매우 따뜻해요.
저는 처음 여기 딱 세대 들어왔을 때, 뭔가 온기가 팍 느낌.
네, 전 보일러 틀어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처음.
지금 안 튼 거예요?
안 틀어놓은 거예요. 네, 따뜻해요.
오, 바닥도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또 있으니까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네, 맞아요.
야, 그때 당시 이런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했다면 진짜 고급 주택 맞다.
그러니까요. 네, 여기 자녀방.
아, 자녀, 작은 방이구나.
네.
작은 방도 크다.
여기는 이제 이 평수 같은 경우는 작은 방들도 아까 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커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네. 맞죠.
네.
일단 깊어요.
네, 깊어요.
일단 깊고, 넓이는 넓더라도 보면 여기 옷장이 있기 때문에,
네. 네, 한쪽 면에는 붙박이장이 다 있죠?
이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붙박이장만 없었다면 더 넓으면 넓을 수 있고, 저는 일단 길이가 기니까 확실히 커 보인다, 이게.
맞아.
그리고 창이 더 커요, 또. 와, 해가 여기는 거실보다 더 들어온 것 같은데? 뭐 똑같은데, 어쨌든 해가 너무 잘 들어.
이까지 들어와요, 이까지.
해가 너무 잘 들어온다.
이까지 들어와요.
와, 여기 또 보니까 수영강 조망 보이네. 하, 역시 부산은 반짝반짝하는 이,
조금이라도 물이 보여야 되죠.
그렇게 반짝반짝 하거든요, 이렇게.
네.
보면.
근데 확실히 강이 조금이라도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그럼요. 저희 집도 약간 3cm 바다 보이거든요.
<laughs>
<laughs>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은 천지 차이다.
네, 차이가 많이 나죠.
자, 그럼 다음 방 한번 볼까요?
네, 가기 전에 이렇게 조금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뭐 이렇게.
약간 여기도 이제 좀 장식품 놓을 수 있는.
장식도 맞아요. 또 바로 옆에도 자녀방인데 여기는 이제 뭐 컴퓨터 방처럼 쓰여져 있는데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근데 아까 방이 조금 더 깊고 큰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이제 여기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책장을 다 이렇게 놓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자녀가 있다면 자녀 방도 좋은데, 자녀가 없다, 하나다, 이러면 진짜 아빠 방, 서재방으로 이거 예.
깊고 크고 네모 반듯하고 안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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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방. 아빠들의 로망. <laughs>
딱 그런 느낌으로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집에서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다.
그쵸.
와, 저도 준비해야 되는데, 저거 우리 애가 너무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이 방도 뭐죠?
여기는 원래 방은 아니었는데요.
네.
가족실이었는데, 이 지금 소유주분께서는 문을 달아서 조그마한 이제 방으로 공간을 활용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작긴 작아요, 공간이.
네.
그렇게 크진 않아. 집, 우리 여타 방만큼.
맞아요. 예.
근데 요게, 그쵸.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방처럼 충분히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view가 장산view?
그리고 view는 장산view. 네, 장산view.
아, 그렇구나. 여기 동해선이구나.
네. 네, 동해선입니다.
벡스코요.
네.
아, view가 여기도 좋네.
산이 확실히 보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 트이고.
저기 보니까 이제 삼호가든.
네, 삼호가든.
아, 이제 나중에는 이제 아크로로 나올 삼호가든도 보이고, 두산 위브, 그다음에 삼환센텀도 있고.
네. 맞아요.
저기도 초등학교, 저기 초등학교 보내죠?
네, 맞아요.
네, 강동초등학교.
강동초등학교. 네.
아, 여기도, 와, 저기 LCT도 보인다.
제가 아까 옆에 방에서 아빠 방 이렇게 했잖아요.
네.
여기네.
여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네.
나의 방, 아빠 방은 여기네. <laughs> 여기예요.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아빠 방 주기는 저건 너무 크고, 여기네.
네. 맞아요. 딱 작은 공간에 딱 아빠 방.
뭐 드레스룸 하기도 좋을 것 같지만은, 야, 이거 아빠 방 무조건 주셔야 된다.
네.
이 집은.
맞아요.
야, 탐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인가요?
네, 마지막 이제 안방입니다.
야, 안방이, 그래요. 확실히 안방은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죠. 그죠?
그죠?
네, 크고, 일단 이 집은 뭐 다 크네. TV도 크고, 침대도 크고,
TV도 크고. <laughs> 그리고 심지어 드레스룸도 커요.
드레스룸?
네, 여기가 드레스룸인데 보시면.
드레스룸.
네.
옛날 아파트 치고는 확실히 드레스룸이 크다, 그죠?
네, 맞아요.
요즘은 드레스룸에 특화된 아파트들 많긴 한데, 야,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아니면 뭐 아빠 방, 아까
네, 아빠 방 <laughs> 그곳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아빠 방 찬스로 이제 드레스룸 활용이 되고, 뭐 기본적으로 이제 TV, 그 다음 TV, 다이, 그 다음에 뭐 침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 여기는,
<laughs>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 가기 전에 여기는 이제 이불장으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네.
여기는 이제 파우더룸하고, 네, 이불장.
파우더룸하고 이불장. 네. 네.
원래라면 또 드레스룸으로 또.
드레스룸인데 이제 옷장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따로 분리를 해놨던데 여기가 이제 손 씻는 세면대가 있고요. 이게 약간 호텔식, 요즘 감성 호텔식.
그렇죠, 그렇죠. 가끔씩 그 아파트 분양할 때도 보면 요렇게 외부에 빼놓는 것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손 씻게끔.
네네네. 요즘에 하이엔드 아파트 다 빼놓죠. 그리고 여기 이제 욕조가 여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욕조가 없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보니까 손 씻는 곳이 화장실이 없네.
네, 따로 빼놨어요. 그리고 각 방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각 방에 시스템.
연식은 되었지만 이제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느낌이 이렇게 체리색, 우리 옛날 뭐 브라운, 갈색 이런 느낌이라서 정말 앤티크한 느낌 확실히 들고, 정말 아까 우리 소장님 말씀해 주셨던 부잣집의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요즘은 워낙 이제 인테리어가 좀 잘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게 많아서 뭐 옛날 올드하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 어렸을 때 생각하면 이런 집에 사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쵸? 네. <laughs>
그죠? 이런 느낌을 또 받을 줄은 또 몰랐네요. 해가 너무 잘 든다. 그렇죠?
그죠?
네.
역시 확실히 방향이 좀 중요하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늘 본 세대는 매물로 나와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매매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
네. 자세한 사항은 댓글란에 저희가 제 전화번호랑 우리 비엘 소장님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같이 이렇게 둘러봤는데, 와, 저는 확실히 센텀시티가 저는 확실히 개인적으로는 마린시티보다 더 좀 살아보고 싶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아, 네네.
왜냐하면 여기는 지하철 교통도 좋고 상권도 너무 백화점도 야, 지하로 바로 연결되니까 너무 좋잖아요.
맞아. 가깝고. 네.
그래서 마린시티의 조망도 생각은 있으나 센텀시티부터 좀 먼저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가졌었는데 우리 소장님 덕분에 또 이렇게 또 같이 세대 내부도 보고 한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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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오늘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좋은 물건 있거나 또 좋은 지역 있으면 같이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네. 네, 언제든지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저희는 오늘 비엘부동산 소장님과 함께 우리 포레나 센텀시티 한번 같이 둘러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지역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